카산드라가 없어. 아, 또 하루 보내야 되나봐. 저 시작만 하고 안 오나봐요? 없는데? 카산드라가? 야, 혼자 자. 혼자 자냐. 자, 우리 펌킨님 어서오세요. 요 다른 랭그랩 가문의 다른 아버지 어머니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하셨어요. 어서오세요. 자, 조플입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랭그랩 가문의 어떤 기둥 가장 조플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엄청 잘생겼죠? 그리고 이 아이는 엄마입니다. 엄마는 지금 저 옷을 입고 있어서 외모를 잘 못 보실 것 같으니까 평상복을 입혀주죠. 약간 블레어 같아요. 블레어? 블레어보다 못생겼어. 블레어만큼 성형수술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고트 가문은 성형수술을 아들 외에는 아무도 안 했어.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안 예뻐요. 그래서 우리 카산드라는 저 음악 직업군 라인에서 나중에 정점에 딱 서면 선물로 성형수술을 한번 시켜줍시다. 그래요. 오 하셨어요. 아름답죠? 아니 대화를 하다가 맨날 음식을 들고 어딜 이렇게 돌아다녀 얘들은. 심즈포는 음식 그릇을 들고 그렇게 돌아다닙니다.
Ondabaglav. Shumka Blopso.
그래요.
Chimere Wafish.
누가 이 아이를, 이 두 사람을 좀 있으면
Sub Kriko.
Jabi.
결혼할 관연한 대학을 막 졸업한 그런 아들이 있는 부부라 생각을 하겠습니까?
Ah.
Stubra.
그래요. 이 두 사람은 좀 이따가 실제로 아이도 가질 예정이에요. 아, 오늘 아이를 가지게 시켜놓읍시다. 그래요. 심즈포 세계는 독특하게도 이렇게 성형수술을 시키고 나면 그게 바로 자신의 유전자가 됐죠? 우리 두 사람은 결혼하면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합니다. 그래요. 아들 같은 가장. 그러니까 아빠가 지금
Oh. Nina.
아들보다 더 어려 보이죠? 망할. 실패했어요. 용변이 보고 싶어? 그럼 봐. 참. 아, 엄마 아빠를 먼저 고쳤더니 아들이 너무 어리게 돼버렸어. 아들보다. 끄고! 자지마 자지마. 너는 남편과 오늘 아이를 갖도록 노력해야 해. 당연히 랭그를 조프리지. 낸시 걸을 때 엉덩이 실룩실룩. 장난 아니죠? 섹시해요. 섹시 터지죠?
Oh.
자, 남편에게 여보, 오늘 장어 준비했어요. 그리고 아로마 향초도 켜놨죠. 라고 말하러 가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우리가 아는 중산층의 우리들 일반적인 가정이었으면 와이프가 저렇게 말하면 무서워. 무섭다고! 라고 하겠지만 그래요. 우리 Joffrey의 와이프는 지금 이 구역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자입니다. 심지어 시계토끼보다 아름답죠? 그래요. 시계토끼는 아름답지 않습니다. 저랑 비슷하게 생기게 커스터마이징 해놔가지고. 그래, 아름다운 것은 카산드라와 랭그랩 낸시 그리고 고트 벨라 정도인 것 같아요. 이 마을에서. 자, 그리고 두 사람은 아이 만들기에 돌입을 합니다. 그래요. 저렇게 신발을 신고 침대에 들어가면 안 혼나니? 어허? 아들이 먼저 하고 싶었는데 엄마 아빠가 먼저 아이를 생산하고 있군요. 그래요. 이 침대가 너무나 노멀하게 생겨서 하나도 안 야하다. 잠깐만 있어봐. 자, redesign. 뭔가 야한 느낌의 침실 없니? 없네요. 하나도 안 야해, 느낌이. 그나마 이게 야하구나? 왜 안 바뀌니? 이거로 바꾸라고. 참, 안 바꾸네요. 왜 안 바뀌지? 참. 하고 임신 테스트 해봐요. 그런 개념이 있습니까?
Eva Gazi.
심즈 3 때만 해도 그냥 사운드로 구분을 할 수 있었는데. 그래요. 자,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시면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좋아요 누르시면 되고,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우측 하단에 좋아요 누르면 되죠. 4에는 있어요. 화장실에서 할 수 있어요. 아, 진짜? 그렇구나. 자, 여러분 추천을 하시면 BJ 랭킹이 올라가고, BJ 랭킹이 올라가면 더 많은 분들이 보러 오고, 더 많은 분들이 보러 오면 어지? 없는데? 그런 거 없는데? 없는데? 그런 게 없는데? 아, 화장실을 보낸 다음에 이제 심을 클릭해야 되나? 아, 변기에서? 아, 있네? 그렇구나. 야, 너무 리얼하다 이거. 자, 어디까지 얘기했나요? <laughs> 추천해달라 얘기하다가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엄마는 좀 재운 뒤에 합시다. 아빠는 에너지가 가득 찼군요, 오히려. 아, 왜 슬퍼? 와이프랑 즐거운 시간도 보냈는데, 이 양반아. 가족이 그리워. 바로 옆에 있는데 뭐 어쩌자는겨. 울부짖지 마, 울부짖지 말고 이렇게 자세요. 잠자기. 어메, 그게 가능해요? 그런 플레이는 몰랐는데. 그렇네요. 너무 현실하고 비슷하다. 자, 아들은 뭐하고 있을까요? 아, 자고 있군요. 그래, 계속 자. 그래요. 전 가족이 자고 있군요. 어서 자세요. 자, 그 와중 우린 집 구경. 그래요. 집 아름다워요.
자, 여러분 추천하시면 BJ 랭킹이 올라가고 BJ 랭킹이 올라가면 더 많은 사람들이 보러 오고 더 많은 사람들이 보러 오면 우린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요. 모든 게 나비 효과지요. 방송은 BJ 혼자 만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찰진 드립과 어떤 단합된 모습, 거기서 좋은 방송이 탄생하게 되는 거겠죠. 그래요. 씻었어요, 낸시. 씻어요, 낸시. 아, 그래. 자고 일어나서 씻어야겠어. 자, 아빠는 다 잤네. 일어나세요. 냄새나요. 냄새나, 냄새나. 아빠 씻으세요. 아빠 씻고. 리산드라 자고 가기로 하지 않았나요? 안 왔어. 자고 가라고요? 좋아요. 이래놓고 막 뛰어가더니 안 왔어. 차이인 것 같아. 여러 번 차이네요. 언제 자고 일어났니? 그래. 먹고 지금 카산드라에게 전화하면 출근했다 하겠지. 그러면 또 너는 오후 8시까지 또, 아이, 또라이야. 오후 8시까지 또 컨디션 조절에 실패하고 데이트하다가 또 졸겠지. 그래. 뭐가 이렇게, 야, 아빠 씻지 못하고 출근했어. <laughs> 아, 아빠 또 씻지도 못하고 출근했습니다. 자, 열심히 하기. 승진 언제 하니? 이래가지고. 자, 엄마는 뭐하고 있나요? 자고 일어나, 덜 잤네? 야, 지금 신경질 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몸이 더러워서 자면서도 피로가 안 풀렸네요. 그리고 여러분, 깨끗이 씻고 자야 됩니다. 깨끗이 씻고 자야 숙면을 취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낸시를 목욕을 시키고 그 다음에 임신 테스트를 한번 시켜봅시다. 그래요. 배도 고파? 임신 테스트 한 다음에 밥도 먹으렴. 열기. 아무거나 먹어. 한자 주짓기. 현실에서 볼 수 있는 아버지들의 모습입니다. 씻지도 못하고 나갔네요. 거의 결혼한 첫째 아들 놓고 거의 10년 만에 오랜만에 와이프와 동침을 했을 텐데 씻지도 못하고 나갔어요. 와이프의 냄새를 느끼면서 갔겠군요. 그래요. 더 괴로웠을 텐데. 뭔 소리야? 자, 초등학생도 있는데 뭔 소리지? 자, 현실에서 볼 수 있는 아버지의 모습이죠? 그래요. 자, 임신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15달러를 들여서 테스트기를 구입해서 오줌을 적셔야 하지요. 너무 리얼한데? 자, 하지만 이건 야한 내용은 아니죠. 오, 출산이 임박했대. 야, 성공했대요. 야, 엄마 아빠가 너무나 스토리가 빠르게 진행되네. 야, 무드렛 너무 빨리 사라졌어. 무드렛 어디 갔어? 아까 보니까 출산에 성공했다 떴죠? 그래요. 은근슬쩍 좋은 이야기를 말하신다, 토끼님. 그래요. 그래요? 오디오가 고장났네요. 아, 진짜? 여러분, 또 이거는 야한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요. 중요한 어떤 아이를 가졌는데 내연남은 왔어요. 아이, 망할 여자. 안으로 초대를 해보세요. 자, 남편이 없을 때도 바람을 피우겠지. 대단한 여자야. 뱃속에는 남편의 아이를 둔 채 내연남과 만나는 그 여자. 대단한 여자예요. 가족에게 빅뉴스 말해요. 아, 그런 게 가능합니까?
하추찡 어서와요. 오랜만이야. 언니 했어요. 어서와요. 기다리고 있었어, 하추.
So.
이 시간에 왔대.
Banasa? Moyd.
안으로 드립니다. 자, 아들은 뭐하고 있습니까? 자, 하추를 위해서 언니가 이야기 조금 조금 해줄게요. 요 심즈4 세계에서 랭그랩이라는 가문이 있어요. 그 심즈4 세계에서의 어떤 유지를 할 수 있는 가문이에요. 근데 그 NPC가 좀 못생겼더라고. 그래서 성형수술 모드로 들어가서 NPC를 지금 외모로 바꿔줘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잘생겨졌죠? 쭉쭉쭉 했어요. 어서오세요. 우리 하추찡. 뭐지? 렌즈 벗었니? 뭔데 렌즈를 벗었지? 얘 지금 옷이 뭔데? 잠옷인데 렌즈가 없네? 큰일 났다.
Yibsy.
자, 넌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볼일도 보고, 볼일 봐. 볼일 보고, 씻고. 시키 팔짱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심츠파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요새 피곤해서 요새 일찍 퍼질러 자다가 오늘은 잠자는 도중에 눈 번쩍 뜨고 왔어요. 아, 진짜? 옷 홀딱 벗기고 뭐하는 거예요? 심즈4는 원래 이런 게임입니다. 몰랐어요? 자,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되니까 마치 홀딱 벗고 있는 것 같네요. 아이, 고마워라. 자, 이 사람은 엄마의 내연남입니다. 그것을 안 말콤은 당연히 이 아이를 공격하고 싶겠죠? 자, 야유를 합시다. 니깐 놈은 우리 아빠보다 100배도 못생겼는데 말이야. 아직도 우리 엄마에게 미련은 못 버렸나 이 나쁜 놈아 라고 야유를 할 겁니다. 그려. 귀요미 신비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심츠파 함께하고 계십니다.
Thank you.
오늘은 NPC를 바꿔주자! NPC를 시계토끼 안구를 테러하는 NPC들을 아름답게 다 바꿔버리자! 우수인자로 바꿔버리자! 그래서 성형수술을 시켰습니다. 심즈4 게임 많이 하신 분이라면은 요 랭그랩 가문 모를 리가 없겠죠? 그 랭그랩 가문에서 말콤입니다. 믿기지 않으시죠? 문을 벌컥 열고 나와서는 야유를 퍼붓습니다. 그려. 저 팬티가 평상복이에요?
Burro.
잠옷이에요. 잠옷입니다.
Sombo.
야유를 했어요.
Hey.
아, 기쁩니다. 그래, 우리 말콤은 사악한 성질을 갖고 있어요. 외톨이 성격에, 그러니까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싫어하죠.
Cool.
속물이고 사악하고 악랄합니다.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지금 방금 야유를 하고 화를 냈더니 기뻐하고 있죠.
Hara. Defool.
모욕을 하세요.
Lufa Warmba. Stern Zerpa Sorby.
유엔부엉이님 어서오세요. 자, 새벽 2시가 되니까 오히려 오시는 분들이 더 많으시네요. 다른 방송이 끝났나봐.
Shelnick.
다들 그런 거지?
Maybe Narva.
삐져버릴 거예요? 화내버릴 거야? 삐져버릴 거야? 엉덩이 칵 물어버릴 거야? 아!
Shisheli.
자,
Ema.
Hey, you.
자, 그래요. 우선 요 남자친구를 지금 고트 카산드라와 친구가 될 거기 때문에 연인 관계죠. 이제 자신의 침실에서 사랑을 한번 확인하기 전까지 이 아이의 컨디션을 조절하는 게 가장 관건입니다.
New play. Ina Barno.
컴퓨터한테 물러나게 하고 싶다.
Ah, Simsa Queen.
어? 아, 컴퓨터에서 나오라 하고 싶다고? 그럼 내가 플레이를 하면 됩니다. 자, 페북을 키보드로 하다니.
Honest. Crimbal Doomba.
그러니까 말이야.
Leaf. He's Eln.
자, 의상을 조롱하고 이 아이를 우리 조롱해야 됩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 방금 봤던 요 랭그랩 낸시, 쩌는 언니, 이 언니의 내연남이에요.
Yarba.
그래요. 자, 그러니까 우리 말콤의 엄마죠. 자신의 엄마의 내연남을 보고 당연히 조롱할 수밖에 없겠죠. 우리 아빠가 더 잘생겼어 임마 라고 조롱을 하고 있습니다. 집 겁나 좋죠?
Rujenga.
여긴 말콤의 방입니다. 그래요. 2층에 이런 집 가지고 있죠.
Kubara Zakuni. Rinka.
야, 너 잡담을 하지마. 계속해서 뭐라고 해야지. 얘가 싸워, 싸워, 싸워. 내가 아빠 대신에 너와 싸워주겠다!
Headba Ringa.
하고 싸우세요. 어허? 엄마가 이걸 보고 충격에 빠지나 봅니다. 잡담을 하고 있어. 아니, 엄마님아, 네 내연남을 네 아들이 주워 패고 있는데 농담만 해요. 이 여자 정말 사이코패스 맞는 것 같아?
You save.
지면 망신.
Boyo.
이겼나요? 졌나요?
Open ribs.
서로를 경멸합니다. 멍함.
Quazaru.
이 엄마는 지금 좋아, 남자들끼리는 싸우면서 크는 거지 라고 말하고 있네요. 이 여자 정말 사이코패스 맞는 것 같아. 자, 코미디 레벨 <laughs> 잠깐만, 이 와중에 랭그랩 낸시는 코미디 레벨 2를 달성했대요. 뭐 이래? 자, 야비하면서 야유 한 번 더 하고,
Whatso? <laughs> Yibs, yibs, yibs.
내 엄마와 사귀는 이 미친놈아, 넌 네 엄마가 라마야 라고 얘기해줍시다. 아들한테 빅뉴스 말해요. 그럴까? 아들한테 엄마 아빠 다 있는데 3명이 있는 데서 얘기하면 안 돼?
Suave. Slap. Barudoyum.
자, 빅뉴스 전화기.
Drupta.
어허.
Obutorfu. Beno.
자, 자신이 내연남이 있는 데서 자기 아들에게 말합니다. 난 사실 아이를 가졌어. 그 아이의 주인은 네 아빠란다. 아들은 좋아합니다. 하지만 이 양반은 미친 거 아니야? 혹시 그거 내 아이 아니야?
Me.
말해봐. 솔직히 내 아이지? 라고 말합니다.
Hey.
그러면 이렇게 말하겠죠. 꺼져. 야, 이 내연, 어떻게 이런 남자랑 내연남 관계인 거야 대체? 이게 얘가 지금 심즈포세에서 그나마 잘생긴 아이였던 거예요. 그게 너무 웃기지 않아요? 와메 왜 빤스만 나오는가 이 사모님 진짜 이상해. <laughs>
Bernkachov.
자, 그러게요. 가볍게 무시하네요. 우리 낸시는 사이코패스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요. 대단한 능력의 소유자입니다. 심지어 자기 남편 앞에서 방금 저 하늘색 나시티 입은 저 녀석과 장미를 주고받으면서 그런 이야기를 막 나눴었는데도 남편에게 가서 그냥 끌어안고 키스해주고 그랬어요. 대단한 여자죠?
Oh.
저게 잘생긴 거라고! 그딴 컨셉이었어. 하지만 내가 손을 좀 대는 아이들은 잘생겼죠? 자, 찡그리고 있어도 잘생겼어요. 나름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를 사진을 놓고 만들었는데 전혀 닮지 않았죠? 아, 그래요. 오히려 그 엑소의 찬열을 닮았네요. 미안해. 난 최선을 다했어. 하지만 자, 오늘은 카산드라를 불러들여서 자신의 침실에서 묵고 가게 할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아이는 지금 8시까지 컨디션 조절을 해야 돼요. 자, 야, 너 지금 배고파. 그때 오면 또 배고파. 빨리 먹고 싸고 자고. 자, 남은 거 먹어. 남은 거. 뒷돈 받았나? <laughs> 그래요. 자, 말콤, 빨리 가서 밥을 먹어. 빨리 가서 밥을 먹으렴. 느리다고 너. 느려? 그래. 엄마는 뭐하고 있습니까? 그래요. 왜 아들 방, 아니, 이건 엄마 아빠 방 맞네요. 아, 그래요. 자, 이 집은 보고 보고 또 봐도 괜찮은 집이네요. 심즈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집 중에 마음에 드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랭그랩 낸시네 집은 괜찮습니다. 그래요. 이쪽은 안방이죠. 소위 안방이라 할 수 있는 곳에서 컴퓨터를 하고 있네요. 오디오 고장났네. 자, 오디오 함부로 고치면 안 됩니다. 고치다 죽거든요. 하지만 수리공을 부르는 것도 없죠. 자신의 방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자, 그녀는 오늘 출근합니까? 출근하네요. 8시에. 야, 근데 너 그럼 되게 피곤한 상태야. 빨리 자. 지금 인터넷 도배할 때가 아닙니다. 자세요. 자, 너는 허기가 다 차가니? 자, 오늘이야말로 카산드라를 꼬시고 말겠다는 굳은 결의를 다지고 있죠. 다 먹었으면 그만해. 아, 볼일 봐, 볼일 봐. 볼일 보고 자신만만한 상태에서 볼일을 보면 챔피언처럼 소변 보기가 가능합니다. 대체 어떤 거야? 그게 어떤 거니? 신비한 세계군요. 그래. 오다가 폭탄도 아니고 고치다가 죽다니. 고치다가 감전당해서 막 죽어요. 자, 볼일을 다 봤니? 아, 그러면 1시간이라도 자. 1시간이라도 빨리 자. 너도 데이트하다가 또 실패한다. 빨리 자. 자, 그리고 엄마도 자고 있죠? 8시에 출근해야 되니까 조금이라도 재워야 됩니다. 자, 출퇴근 모드일 때 용변, 허기, 사교는 떨어져 있어도 좀 괜찮아요. 근데 재미, 에너지, 위생은 떨어져 있으면 굉장히 나빴죠? 안 좋았죠? 아빠 퇴근했네요. 자, 우리 아빠는 훨씬 잘생겼습니다. 왜 긴장했니? 긴장한 이유가 뭐야? 일 때문에, 지나치게 일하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음. 아, 열심히 일하게 모드로 보내놨더니 그래서 긴장한 상태 때문에 샤워를 하고 싶어하고 있군요. 아, 스스로 합니다. 아, 잘하네. 근데 아버지는 샤워할 때 바지에 옷을 입고 샤워를 하네요. 아, 독특하신 분이야. 저장하고 말콤이 고쳐요. 그럴까?
자, 저장하기. 우리 엄마를 죽이느니 말콤을 죽이는 게 낫겠다. 그런 버섯님이 선택을 하셨어요. 엄마가 또 아들을 낳으면 되니까, 홀몸이 아니니까 또 아들이 있으니까 말콤이를 보내자. 그런 건가 봐요. 계곡에 갔다 왔나봐요. <laughs> 자, 아빠는 지금 배가 고프네요. 집에 이미 와있구만. 뭔 집으로 가기야. 자, 배도 고프지만 지금 굉장히 뭡니까? 심심하기도 하군요. TV를 먼저 보세요. 아니다. 밥을 먹으면서 TV를 보면 되잖아. 자, 8시야. 엄마 그만 자고 출근하세요. 우리 말콤이도 안 되겠다. 여자친구를 부르세요. 자, 여자친구 벌써 와있나? 안 왔네요. 자, 관계에서 고트 카산드라가 친구죠. 여자친구죠. 현재 여자친구가 돼달라고 했더니 오케이 오케이 라고 했습니다. 자, 고트 가문의 고트 카산드라는 그래요. 랭그랩 가문과 양대 산맥을 이루는 심즈계의 명품 가문이죠. 이 두 가문은 합쳐져야 할 운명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꼬셨죠. 처음에는 엄청 튕기더니 드디어 우리 말코미의 요구를 들어줬어요. 그래요. 밖에서 보면 이렇군요. 야, 너 오라고 했어? 안 했어? 오라고 했니? 안 했니? 현재 부지에서 놀자고 부르라니까. 시간이 없다고. 한 번쯤 꼭 옷 입고 샤워해보고 싶었을 때 계곡 갔다 와서 해봤음. 무겁더라고요. 그러니까 물 먹으면 무겁지. 근데 이상하게 자꾸 말코미한테 정이 가네요. 왔어요. 진짜 초 빠르게 오죠? 자, 안으로 들어오라고 소리 안 해도 들어옵니다. 이제 여자친구인데 뭐 이러면서. 그래요. 이 두 가문의 결합. 이것은 대체 어떤 결과를 낳을까요? 고트 가문의 어떤 주식과 말콤 가문의 주식이 합쳐지면 대체 어떤, 문을 확 닫아버리네. 대체 무슨 짓을 하려고 안에서 관연한 두 남녀가 안에서 대체 무슨 짓을 하려고? 용서할 수 없어. 바로 들어갑시다. 문을 쾅 닫아버리네.